음, 저는 이거를 처음 알았을 때 감정은 이 그 둥지 내몰림 현상이라는 거를 처음 알았을 때는 어, 근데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이게 지금까지도 인류가 있으면서도 아직까지도 해결이 되지 않은 문제 중에 하나라서 일단 거기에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고, 근데 이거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도 꽤나 많았었고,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해결하는 중심보다는 알리는 데 좀 초점을 두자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졌었죠.
음,
음.
알리는 데 초점을 두시고.
음. 일단 문제 인식하는 것부터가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서.
네, 맞아요.
음.
저도 이번에 찾으면서 느낀 건데 이게 음, 막 정책적으로 막 개선을 한다고 해서 피부로 와닿는 데까지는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직접 와서 볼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흠.
저도 그 뭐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주제를 저희가 골랐잖아요.
네. 네.
처음에는 이게 무슨 단어인지도 모르겠고 아예 저한테는 생소했는데 그 주엽 작가님께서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하시고 인터넷 서치를 하다 보니까 어 이런 문제가 있네.
음.
저도 몰랐던 문제이고 또 예술인들이 직면하는 현실적인 것도 있고 요즘 또 부동산 문제나 뭐 집값 이런 게 너무 대두되다 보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생각은 하진 않았고 그냥 이런 문제가 있구나 정도를 한번 이번 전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작은 규모긴 하지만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런 영상과 작품이 되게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처음에는 좀 고민이 많았거든요. 어, 이런 그림체로 그릴까 저런 그림체로 그릴까 엄청 시도를 많이 하려고 했었는데, 어, 그러는 것보다 그러면은 왠지 제가 어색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어째 보면은 그림으로 말을 해줘야 되는데, 전달해줘야 되는데, 그 관람객들이 내가 말하는 게 어색하면은 관람객도 어색할 거 아니에요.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고.
음.
그래서 최대한 제 식으로 좀 많이 풀려고 노력했어요.
음.
그리고 평소에 그리던 뭐 좀 나쁘게 말하면 익숙한 그림들로 좀 그리려고 노력했고, 더 좀 깊게 그리려고 노력했었고, 그리고 뭐 조율이라기보다는 영상 찍은 거 보고도 영감을 많이 받았었어요.
음.
어, 거기에서 착안을 한 것도 있었고, 특히 색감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음, 영상미도 그렇고.
음.
음. 저는 그래서 준비하는데 큰 뭐 힘들긴 했는데 아, 그렇게 뭐 덜컥거리는 뭐 장애물 같은 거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그 영상의 색감을 되게 약간 어둡게 가져가고 싶었어요.
네.
음.
약간 딱 봐도 밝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음.
주제 자체가.
아, 재건축 빵빵 이렇게 할 수는 없기도 하고 약간 회색빛 톤 그런 느낌으로 솔직히 약간 다분한 느낌이긴 한데
어. <laughs> 어. 음.
음.
그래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고 클래식이 최고지 않나?
맞아요.
그런 생각을 했고 저는 그리고 무엇보다 좀 이번에 명성님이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도 이런 전시를 알게 되고 이런 걸 이제 시작해봤는데 저는 아직 뭐 전시는 시작이 안 됐지만 오늘부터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어, 오늘, 오늘부터인데
네, 그렇죠.
오늘부터네. 어. <laughs>
되게 좀 과정들이 재밌었어요. 딱 저희가 생각했던 거를 공사 현장에서
음. 네.
음.
그림으로 그렸고 실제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저는
구현된 게 너무 좋아.
네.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뭔가 한 명이라도 없었으면은 이 공간을 구현하지도 못했고 또 이런 계기를 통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지고 더, 자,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어, 시사점을 제시할 수 있는 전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공간의 의미를 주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음.
솔직히 뭐 상업 전시는 뭐 아무 때나 봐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기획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주제를 다루는 것
음.
음.
자체가 저는 굉장히 귀한 일이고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네, 선뜻 주제를 내어주시고 그때 저는 진짜 말씀하시자마자 이거다 생각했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제와 또 이제 좋은 작품도 해주시고
<laughs> 네. 음.
작품도 이제 또 그 사이사이에 느낄 수 있는 그, 그 젊음의 열정 같은 거 그런 거를 맛보게 해주셔가지고 네, 그 시간 동안 준비한 시간 동안 되게 순간순간 되게 감사했습니다.
음. 음.
앞으로도 <laughs> 앞으로도 이제 아 이제 뭐 다음 이제 계속 해나가면 더 잘 할 것 같아요.
음. 맞아. 저는 우리가 이제 준비 끝났지만 이게 진짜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는 느낌이 탁 와요. 어.
음, 맞아요.
정말요.
정말요. 이게 딱 어, 스타트가 될 거라는 좋은 스타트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스타트. 음,
그래야 저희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가야지.
음. 음.
맞아요.
까지 갑시다. <laughs>
여기 이 저희 촬영하는 게 거기 걸릴 수도 있다고.
음. 그래. 얼마
네,
영어로도 번역해야 돼.
맞아.
십육 개 국어로
영어 공부 많이 해놓으세요.
곧 조만간입니다.
공부합시다. 네. 어, 아무튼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준비한다고. 힘들었지만, 음, 되게 좋은 힘듦이었던 것 같아요. 행복한. 음.
뭔가 창작 활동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아이디어 할 때 막 그 뻥뻥뻥뻥 터지는 그런 상큼한 아이디어들,
음, 맞아.
그런 걸 조합할 때마다 딱딱 맞아떨어지는 그 약간 그럴 때마다 좀 소름 돋을 때도 있었고 재밌었고.
음,
음. 확실히 혼자 사는 것보다 삼, 삼, 오 모여가지고 어, 거대한 하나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재밌고. 네.
저는 일단은 여기 공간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부산 시립미술관이나 아니면 메이저급 부산에 있는 예술관들을 가면은 그것도 자본주의죠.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죠.
음,
조명 하나, 카메라 하나, 미술품 하나, 모든 게 리얼 자본인데 저는 일단 여기 공간에 대한 평수도 굉장히 작고 그리고 동구라는 특정 지역에 굉장히 노후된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음, 음,
그래서 이 주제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었던 것 같고 무엇보다 마니아 중에 마니아를 위한 전시라고 생각을 해요.
음,
남들이 다 갈 수 있는 그런 전시가 아니라 찾아서 그리고
맞아요.
음,
지인을 통해서 아니면은 되게 오고 싶어하는 뭐 그런 극소수만을 위한 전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여기 전시가 굉장히 다른 전시에 비해서 굉장히 협소하고 볼 것도 솔직히 많이 없긴 해요.
음, 음,
그런데도 전 여기서 분위기만을 가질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꼭 전시 한번 오셔서 잠깐이나 시간 내셔가지고 잠깐 관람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영상을, 영상과 미술을 통해서 시청각으로 느끼고 바로 옆에 매축지 마을이 있거든요.
음,
아, 맞죠.
음, 맞아, 맞아.
거기는 이제 시청각을 통해서 생각했던 것들을 현실로 볼 수 있는 완전, 완전 리얼한 그런 동네예요.
음, 음,
여기가 바로 옆에 걸어서 삼 분 거리에 매축지 마을이 있는데 거기 가서서 현장으로 직접 느끼시면은 아마 여기에 대한 주제를 더 부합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그래서 이 위치도 정말
맞아.
음, 맞아.
훌륭한 것 같아요. 음.
기가 막히네.
음, 약간 현장 학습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여기서 공부하고 거기서 이제 현장 학습하는 느낌으로.
음, 음. 이게 이 퍼즐이 딱딱 맞춰지는 게 신기하네.
음, 맞아.